일신 일일.
정신 차려.
무슨 소리?
내가 우스워?
꼭 돈 벌어야 돼요.
야, 이 미친년아! 어, 뭐야? 야, 야, 이 미친년아!
아, 파혼은 아무것도 아니라니까.
아유, 내 천년 때문에 아주.
얼마 전에 파혼을, 파혼을 했거든요.
이 사람이 제가 말씀드린 그 디자이너입니다.
어떻게 저렇게 못생기고 뚱뚱한 여자 데리고 일해?
영희 씨, 저 인사해.
안녕하세요.
아, 네.
여기는 화장실 청소도 직원이에요?
그럼 과장인 내가 할까요? 다음.
야, 이게 말로만 죄송하다고 끝날 일이냐? 사장님, 제가 술 쏘겠습니다!
영애 씨가 새로 취직하는 회사의 사장 역할을 할 겁니다. 좀 철 없고 막 여자 쫓아다니고 이런.
이름이 뭐예요? 전화번호 뭐예요? 시간 좀 내줘요.
돈값은 영자 씨 얼굴이 하네?
이게 얼마짜리 셔츠인데 씨. 건방지게 누구더러. 물어내 이 자식아, 물어내 임마.
디자인을 총괄하고 있는 라미란 과장.
뭐 불만 있어요? 안녕하세요. 저는 라미란입니다. 실제로 제가 워킹맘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일하시는 엄마들이 많이 공감할 수 있게. 앞으로는 자기도 생리대 얻었어. 한 푼이 아쉬운 마당에 악착같이 돈 모아야지. 너 정말 가도 돼?
그럼요.
알았어, 그럼. 잘하면 한 대 치겠다. 그래, 쳐봐. 쳐봐!
홈페이지 관리와 인쇄를 도맡아 하고 있는 기웅 씨.
안녕하세요.
아, 네. 안녕하세요. 이번에 막돼먹은 영애씨 다시 다시 할게요. <clears throat> 신입사원 역할을 맡은 한기웅입니다.
너같이 잘생긴 애가 이거 하나 들고 있으면 간지 쫙 살 텐데.
필요 없다니까요. 저 여자친구 없잖아요.
영희 씨 너무 예쁘다. 예? 선을 보지 마도 몰라?
아니, 나한테 감사할 게 뭐 있어. 이제 영희 씨 얼굴에 감사해야지. 아유, 영희 씨! 아유, 괜찮아? 선생님.
지금 모텔에서 장기 투숙 중이거든요. 저 정말 열심히 할게요. 여기 직원분들 다 잘생기셨네. 일 끝나고 한번 놀러 오세요.
쳤냐?
어, 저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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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, 왜 이래?
쳤어! 엄마, 사랑해? 사랑은 개뿔. 진짜 됐어?
저도 참 궁금해지는데요.
잘하려고 많은 변화를 만들고 있습니다.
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충분히 경쟁력 있다.
좀 더 섹시하게. 비키니 입는다 그랬는데 모르겠네. 기대하세요.
시즌 십이 파이팅!
막돼먹은 영애씨 좋아요.
이 사람이 제가 말씀드린 그 디자이너.
어떻게 저렇게 못생기고 뚱뚱한 여자 데리고 일해?
김에 가서 영애 씨 눈엔 내가 우스워?
저 꼭 돈 벌어야 돼요. 일하게 해주세요. 와, 빨리. 야, 이년아! 야, 이 미친년아!
아, 뭐야?
아니.